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이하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경남은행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비에스금융지주가 선정되면서 경남은행의 지역환원이 무산됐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남도가 도민과의 약속대로 제이 금고인 경남은행과의 약정을 해지하고 새로운 금고 지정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제이 금고를 새로 지정하기 위해 일월 십육일자 도공보에 금고 지정 신청 공고를 했습니다. 이번 금고 지정 절차 이행은 경남은행 매각 우선 협상 대상자로 비에스금융지주가 선정됨에 따라 제이 금고인 경남은행과의 약정을 해지하고 새로운 금고로 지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경상남도는 지난 일월 육일 경남은행에 비에스금융지주가 최종 인수자로 계약 체결 시에는 금고 지정 약정 해지를 할 예정이라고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맞춰 새로운 금고 지정은 경쟁에 의한 방법으로 하고 약정 기간은 비에스금융지주가 경남은행을 최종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한 다음 날부터 이천십육 년 십이월까지로 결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오는 이십팔 일 금고 지정과 관련해 설명회를 갖고 제안서를 접수받아 심사를 거쳐 삼월 중으로 새로운 금고와 약정을 체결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금고 선정 시부터 도내 중소기업에 대한 대출 계획을 평가 항목에 포함시켜 금고 지정은행이 중소기업 지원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할 예정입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신속하게 금고 변경 절차를 이행하는 것은 비에스금융지주가 경남은행을 완전히 인수하기 전 사전에 새로운 금고 지정 절차를 완료해 인수가 확정되는 즉시 제이 금고를 변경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지역경제의 새로운 활력을 창출하는 미래 핵심 전략산업으로 항노화 바이오 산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발표한 오 플러스 일 지역 핵심 전략산업의 하나인 경남 항노화 바이오 산업 중장기 육성 계획은 비즈니스 센터 구축 등 인프라 사업에 천칠백구십억 원을 투입하고 기술 개발 사업 사백십억 원, 기업 지원 사업 이백억 원 등 총 이천사백억 원의 사업비로 세 개 분야 열네 개 중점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국내 항노화 산업 거점지역 육성 비전과 함께 지역 기반 중견기업의 연매출 삼백억 원 이상 집중 배출, 지역 항노화 산업 생산 규모 삼조 원 달성과 같은 산업 육성 목표를 추진합니다. 이와 함께 항노화 산업 핵심 기술 확보를 위한 기업 육성, 지속 가능한 산업 성장 시스템 구축을 통한 성장 기반 조성, 글로벌 마케팅 활성화 및 인력 양성 장비 공동 활용을 통한 글로벌 경쟁력 강화의 삼 단계 추진 전략으로 시행됩니다.
경상남도가 아파트 관리비 비리 등을 척결하고 주거생활의 질을 높이기 위한 공동주택 관리 투명성 대책 방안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시군에서는 자체적으로 관리 실태 조사 점검 계획을 수립하고 법률, 회계, 건축, 전기 전문가 등으로 자문위원회를 구성해 유월까지 조사와 점검을 실시합니다. 경상남도는 점검 결과 위반자에 대한 행정처분뿐만 아니라 비리가 의심되는 단지에 대해서는 필요한 경우 사법기관의 추가 조사 요구 등으로 관리 및 감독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 선물 세트 과대포장 제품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오는 이십구일까지 설 명절 과대포장 행위 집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단속 대상은 백화점, 대형 할인점 등 유통매장에서 취급하는 선물류 중에서 위반 사례가 많은 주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류, 완구 인형류, 문구류 등이고 점검사항으로는 포장 횟수, 포장 공간 비율 및 포장 재질 준수 여부 등입니다. 단속은 현장에서 육안으로 간이 측정해 포장 기준을 위반한 것으로 인정되는 제품에 대해 제품 재조사를 시켜 전문 검사기관에 검사를 받도록 명령하고 검사 결과 위반 재조사에 대해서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을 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투자자 수요에 맞는 맞춤형 투자 유치 전략으로 거제 장목관광지 조성사업 정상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동안 거제 장목관광지 조성사업에 대해 여러 차례 투자 설명회를 진행하고 이 과정에서 제시된 의견을 검토해 해양 레포츠 시설 설치와 주변 여유 부지를 편입하여 골프장 규모를 확대하는 계획에 대해 거제시와 경남발전연구원과의 협의를 계속해왔습니다. 한편 경상남도는 기존 수립된 기본계획을 재수립하라는 케이디아이의 사전 자문 의견에 따라 지난 삼월 기본계획 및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했으며 지난 시월에는 용역 중간 보고를 거쳐 도출된 문제점과 민간 자본의 유치를 위해 부지를 확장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계획 방향을 잡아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남농업기술원에서 오는 삼월부터 오 개월간 농촌생활문화교육 이천십사 년도 과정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과정은 약선 음식반과 발효액반, 천연염색반, 그린 인테리어반, 그리고 포장 디자인반과 농촌 노인 관련 시범마을 및 농작업 환경 개선마을의 대표 등을 대상으로 하는 수지침반과 농촌교육농장 교사 양성과정반도 운영됩니다. 올해 실시될 각 과정별 교육은 이번 교육 신청 결과에 따라 다소 변경될 수도 있으며 교육 희망자는 이달 이십사일까지 해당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경상남도가 도내 수출 중소기업들의 효율적인 해외 마케팅 사업 추진 지원을 위해 이천십사 년도 경남 해외 마케팅 사업 설명회를 이십삼 일까지 개최합니다. 윤한홍 경남도 행정부지사가 지난 십육 일 우리 고유의 명절 설을 맞이해 창원시 장애인 복지시설 풀림마을 시설 입소 장애인과 시설 관계자를 위문하고 격려했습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농작물 병해충 진단 기술 지원을 통해 날로 증가하는 농작물 병해충에 적극적으로 대응함으로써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양산통도사 석가여래 영골 사리부도비가 경상남도 동산문화재 분과위원회 심의를 거쳐 지난 일월 이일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오백사십사 호로 지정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한 주간 경남을 뜨겁게 달군 주간 핫이슈입니다. 갑오년 새해부터 지역 경제인들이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경남 지역 경제인들로 구성된 경남지역 발전협의회가 지난 십삼 일 경남도지사실에서 어려운 이웃돕기 성금 일천만 원을 기탁하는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홍준표 도지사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성금을 기탁한 경남지역 발전협의회 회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어려운 이웃들이 추운 겨울과 설명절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이어 경남지역발전협의회 최위승 회장은 새해를 맞아 경남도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회원들이 성금을 모은 것으로 명절을 앞두고 겨울 추위를 조금이나마 녹일 수 있는 따뜻한 나눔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기탁된 성금은 설명절을 맞아 도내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 소년, 소녀 가장 등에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경상남도 여성능력개발센터에서 미래를 선도할 당당한 여성 인재 양성을 위해 이천십사 년도 평생학습 교육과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강도 마련된 이번 교육과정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도내 사무소와 사업장을 둔 업체 중 제조업 전업률 삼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을 지원하는 이천십사 년도 경상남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 계획이 공고됐습니다. 이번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에 많은 기업인들의 신청 바랍니다. 거제시에 소재한 주식회사 제드텍에서 기계 및 금속 캐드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다섯 명이며 근무 조건은 주 오 일 근무입니다. 김해시에 소재한 주식회사 삼락열처리에서 금속 열처리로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세 명이며 근무 조건은 주야 이 교대 근무입니다. 이상으로 경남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